왔다 씨발. <laughs> 왔다 씨발. 간다! 왔다. 간다 간다. 아, 네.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수치야? 정상이 11에서 63인데 881이 뭐야? 어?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이게 GTP가 뭔지 모르겠는데 11에서 63인데 어떻게 881이 나와? 이거 뭐야? 14배 뭐예요? 일반 간수치 14배 뭔데 이거? 이건 또 뭐야? 나올 수 있는 거야? 42인데 157이야. 그리고 이거 35인데 258, 이거 뭐야 도대체 씨발. 아니 이게 앵간히, 아니 위에처럼 이렇게 비스무리한 숫자가 나오면 모르겠는데 이거는 씨발 수치가, 나 수명 얼마 안 남은 거 맞지?